안녕하세요. 디테일링 파워블로거 네미온입니다. 오늘도 디테일링 일지로 만나 뵙겠습니다. 어, 지난번 디테일링 이후 딱 일주일 만이네요. 근데 빗길 주행은 딱 한 번 있었고 오염은 전체적으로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본닛은 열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물자국들을 오랜 기간 방치하면 워터 스팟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오늘 디테일링 할 거고요. 이쪽에 보면 역시 빗길 주행 시 튀긴 물 방울들이 보이네요. 그리고 휠과 타이어도 디테일링 주기가 짧아서 그런지 큰 오염 보이지 않고 지난번 타이어 드레싱을 했을 때의 그 느낌이 아직 남아있네요. 색감이 아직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휠 and 타이어 클리닝은 굉장히 가볍게 할 거고요. 바디 또한 가볍게 닦는 정도로 클리닝을 마치겠습니다. 어? 이거 뭐지? 여기 휠에는 또 이상한 자국이 있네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워싱 스테이지에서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택배는 매주 오는 거니까요. 자, 요번엔 뭐가 왔을까? 이번에는 코팅제 샘플입니다. 이 코팅제 샘플은 제가 예전에 한번 사용해 본 경험이 있는데요. 요 그때 예전에 사용했을 때 느낌이 좋아서 한 번 더 사용해 보고 싶어 갖고 요청을 해서 받은 샘플이고요. 작업성은 굉장히 독특했어요. 그리고 지속성도 어느 정도 나와줬고요. 지금 이 코팅제 같은 경우에는 제 차량 트렁크에 도포돼 있어요. 그래서 도포된 지 한 반년 넘은 것 같은데, 근데 아무튼 지속성이 아직까지 괜찮아요. 그리고 위에 overcoat 할 때도 토핑도 잘 되고, 요번에 아는 형님이 어, 와이프 차 사줬다 그래서 그거 한번 코팅해보고 한번 다시 느낌을 보려고 요청한 샘플이에요. 뭐 기회가 된다면 코팅하는 뭐 프로세스를 담은 유튜브 영상도 한번 촬영해서 올려드릴게요. 엔진룸 열기를 식히기 위해 본닛을 열었는데요. 잠깐 달려왔는데도 열기가 굉장히 심해요. 굉장히 좀 짜증납니다. <laughs> 대형 선풍기 있으면 금방 식히고 빠르게 디테일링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식히는 과정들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 좀 지루하죠. 그리고 조금 고민되는 거는 디테일링 주기가 짧아서 오염이 또 거의 없어요. 근데 분명히 워싱을 하면 이런 주변에는 분명히 워-, 물이 튈 건데 드라잉 하기 <laughs> 솔직히 귀찮다. 오늘 워싱에 사용할 버킷인데요. 십삼 갤런짜리 버킷이에요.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작은 버킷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오염이 덜하고 세차 주기 텀이 짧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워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버킷을 준비했고요. 오늘 사용할 카샴푸는, 어, 일본에서 직접 구입한 거예요. 오토백스에서, 어, 발매한 자체 브랜드 샴, 샴푸고요. 이름도 더 샴푸예요. 근데 이 샴푸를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유는 향이 굉장히 좋아요. 박하향 나서 샴푸할 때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그 발매된 카샴푸 중에서 박하향을 나는 샴푸가 제가 기억으로는, 어, 폴리쉬 엔젤 게 하나 있었던 것 같고, 그 외에는 좀 찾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샴푸 향 때문에 자주 이용합니다. 제 블로그에 보면 리뷰도 있어요. 상남자라면 이렇게 그냥 호스 꼽아놓고 물 틀고, 오늘 희석 같은 거 없습니다. 상남자는 그냥 이렇게 콸콸콸 이 정도? 한 번 더? 아까워서 못하겠다. <laughs> 이 정도만 희석하면 오늘 가벼운 오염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카샴푸 희석액도 만들었고 이제 고압수를 발포하기 직전인데요. 오늘 다른 pre-wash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휠 클리닝이 하기 싫어서 오늘은 이 제품으로 한번 거저 먹어보려고 생각 중인데요. 이건 스팽글 케미컬에서 나온 휠 세정 코팅제인데, 어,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가벼운 브레이크 분진, 각종 오염물을 중성 성분의 안전한 성능으로 클리닝함과 동시에 헹궈내는 과정만으로 휠에 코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입니다. 정말 유일한가? <laughs> 그건 모르겠고, 하여튼 또 스팽글님 또 여기 오바에서 많이 써놨네. 얼마나 좋은 formulation인지 한번 요런 오염도 보이고, 요런 오염이면 제가 이전 디테일링 할 때도 여기에 엘에스피를 어, 도포해 놨기 때문에 잘 헹궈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제품이 또 뭐 세정과 코팅을 뭐 동시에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pre-wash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거품이 일어나는 스프레이 노즐이네요. 가볍게 뿌려주고 아낌없이 듬뿍.
림 소개도 한번. 코팅이 정말 잘 될 것인지, 클리닝은 잘 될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사하는 중간에 냄새는 나쁘지 않네요. 자, 휠에 스팽글 케미컬 휠 세정 코팅제를 도포하고 그리고 고압수를 뿌린 상황인데요. 지금 아까 보였던 오염물들은 다 pre-wash 형태를 취하고 고압수로만으로도 다 제거가 됐네요. 그리고 이런 beading들도 휠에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어, 세정력이 엄청나게 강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가벼운 오염에 있어서 이렇게 뿌리고 약간의 세정과 함께 보호를 할 수 있는 제품임은 확실합니다. 이제 워시 미트로 차량 바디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워시 미트를 쓸 때 이 손목 시볼이라 그러나요? 이 부위가 <laughs> 차량 표면에 닿는 게 싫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말아 넣어서 차량을 닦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워시 패드를 많이 쓰긴 하는데요. 워시 미트도 종종 활용하면 재미가 있죠. 오염이 별로 없을 때 퓨어스타 워시 미트처럼 이렇게 컴팩트한 미트를 활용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과유불급이라 그러나요? 너무 과해도 <laughs> 좋지는 않거든요. 지난번 디테일링 할 때 long-term test를 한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 이 열 도어에는 큐피원, 큐씨원을 도포했었고, 그리고 일 열 도어에는 더 클래스의 하이브리드 코트를 도포했어요. 그래서 오늘 딱 일주일이 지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얼마나 지속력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 도포하고 처음 세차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beading이 어느 정도 발수각을 보여주는지 오늘 한번 그 퍼포먼스를 한번 이 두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washing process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휠 클리닝을 가볍게 한 덕분인지 체력 방전이 약간은 덜 된 느낌입니다. 빠르게 drying하고 오늘 디테일링 프로세스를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drying에 사용할 타월은 아직 미출시된 제품인데 보스 drying 타월이라는 거예요. B O T H, B O S S 아니에요. 양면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보스 drying 타월이고요. 어, 양면을 사용하는 drying 타월은 뭐 기존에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오리 트위스트 형태로 되어 있지만 거기에 양면이고, 그렇지만 굉장히 컴팩트하고 얇다는 것, 이런 특징을 갖고 있어갖고 무게감으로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타올이에요. 근데 아직 출시가 안 돼서 <laughs> 제가 먼저 사용하면서 계속 느낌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부 drying은 모두 마친 상태거든요. 아, 오늘, 오늘도 여기 트렁크 lid에는 트렁크 lid 타월을 활용해서 흐르는 물을 방지해 주었고요. 아무튼 외부에 있는 물기를 보스 drying 타월로 모두 닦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양면으로 모두 활용할 수 있어서 그런지 지금 전체 다 닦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더 흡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남아 있어요. 지금 이 타월에. 어느 정도 에어건으로 사실 불기는 했죠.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한쪽 면만 사용하는 drying 타월보다는 분명히 흡수력 면에서 장점이 있는 타월은 분명한 거예요. 당연히 양면이니까 흡수할 수 있는 용적은 더 많이 있겠죠. 이 타월 빨리 출시돼야 되는데 지금 출시가 늦네요. <laughs> 아무튼 도어 안쪽도 drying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측면에 사용할 엘에스피는 잭스 왁스의 바디 샤인입니다. 여기 보면 쇼룸 스프레이 왁스라고 써 있는데요. 제품 설명해 보면 더욱 재밌어요.
여기 보면 단 오 분 만에 차량을 쇼룸에 전시 가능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자신 있는 이런 멘트들을 보면 어, 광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도 사용해 보았을 때, 어, 바로 올라오는 광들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종종 기분 전환 겸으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잭스왁스 바디샤인의 작업 방법은 다 비슷해요. 보통 스프레이 왁스하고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도장면에 분사한 뒤에 버핑 타월로 마무리 지어주면 돼요. 오늘 사용할 버핑 타월은 투페이스 버핑 타월이에요. 오리 긴 면으로 이렇게 펴 바르는 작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남은 잔사들은 오리 짧은 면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리 짧은 면은 아무래도 바디 표면과 더욱더 밀착, 밀착할 수 있잖아요. 바로 올라오는 이런 번쩍거리는 광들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제 모든 작업은 거의 마친 것 같아요. 타이어 드레싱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끝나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한 가지 보여드릴까 싶어요. 자, 블루믹스의 왁스입니다. 이 제품을 아는 분들은 블루믹스를 초창기부터 사용하셨던 분이에요. 아는 분 많이 계실까 모르겠네요. 정말 이게 유물이죠. 크리스탈 라인의 주피터라는 카나우바 왁스입니다. 블루믹스 초창기 라인업이죠. 그럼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루믹스 초창기 왁스 케이스를 보고 <laughs> 놀라지 마세요. 자, 이 파란색 플라스틱 통이 블루믹스 일 세대 왁스 케이스입니다. 지금 왁스 케이스는 스위스백스와 흡사하게 감성적으로 잘 만든 것을 저도 보았는데요. 초창기 때는 이런 <laughs> 플라스틱 통을 사용했었죠. 그리고 이 추억의 팩토리 실, 이 스티커도 꼭 붙여서 발송하곤 하셨죠. 뭐 고체 왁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오래 두어도 <laughs> 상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제품도 꽤 몇 년 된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아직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일 세대 버전부터 블루믹스는 굉장히 향기는 감성적으로 잘 넣었어요. 이 쥬피터 카나바 왁스는 청포도향, 그 굉장히 큰 알맹이의 그 청포도 사탕을 먹는 듯한 느낌을 받는 왁스거든요. 이런 거 가끔 보면 추억에 젖게 하죠. 그래서 오늘 뭐 심심한데 여기는 코팅제가 발라져 있는 면이긴 한데 그래도 뭐 엔진으로 인한 열기로 인해서 헤이즈가 뜰 염려도 덜하고 트렁크라 뭐 재미로 한번 쥬피터 한번 발라볼게요. 한 손으로 액션캠 들고 한 손으로 도포하려니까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블루믹스 사장님이 개발할 때 의도가 초창기부터 작업성을 굉장히 편리하게 하자는 모토를 가지고 계셨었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제품은 사장님의, 블루믹스 사장님의 의도를 잘 반영한 왁스라고 생각돼요. 저는 작업성은 어떤 왁스보다 뛰어났었고 버핑도 그렇고 도포도 그렇고 괜찮은 왁스였어요. 아, 블루믹스 사장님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진경호 사장님 요새 저한테 너무 소원한 거 아닙니까? <laughs> 연락한 지도 한참 된 것 같네요. <laughs> 이 영상 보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요새 디톡쇼 저 잘 보고 있습니다. 악성 댓글 달기 전에 저한테 연락 주세요. 블루믹스 진경훈 사장님. 블루믹스 쥬피터 왁스를 투페이스 버핑 타월로 버핑해 보겠습니다. 역시 작업성은 명불허전이네요. 스치듯 안녕. 정말 잘 닦이네요. 작업성은 정말 좋은 왁스가 맞아요, 이거. 오늘 디테일링에서 마지막 단계예요. 타이어 드레싱을 할 건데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플렉시왁스의 바나나 브리즈입니다. 이 제품도 굉장히 진한 색감을 보여주면서 향기가 바나나 우유 향이에요. 예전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데 예전에 찾아보면 제 리뷰도 있을 거예요. 하도 많이 써서 지겨워서 안 썼지 이 제품만한 제품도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저는 타이어 드레싱 중에서 오늘 추억을 되살리면서 바나나 브리즈 한번 타이어에 도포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디테일링을 마쳤습니다. 혼자 이렇게 디테일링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차량을 관리하면 정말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오늘도 저 혼자만의 힐링 시간을 보냈고요. 앞으로도 디테일링 일지를 통해서 제가 디테일링을 어떻게 접근하고 어떤 관점에서 제품과 프로세스를 바라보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